충격적인 소식이었다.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 가수 김용빈이 직접 올린 것으로 추정되는 자살 유도 글이 올라왔다는 제보가 빗발쳤고, 또 다른 커뮤니티에서는 그가 과거 병역 비리에 연루되었다는 의혹이 제기되며 연일 파장이 일었다. 대중은 혼란에 빠졌다. 과연 트로트 황태자로 불리던 김용빈에게 무슨 일이 일어난 것일까? 이 모든 루머의 실체는 무엇이며 그의 심경에는 어떤 변화가 있었던 것일까? 우리는 지금 그가 직접 밝히는 충격적이고도 감동적인 진실의 전말을 마주하려 한다. 섬광처럼 터져 나온 루머, 그 배경은 갑작스럽게 인터넷을 뜨겁게 달군 김용빈 자살 유도 글과 병역 비리 의혹은 순식간에 그의 이미지를 나락으로 떨어뜨릴 뻔했다. 평소 바르고 성실한 이미지로 대중의 사랑을 받아온 그였기에 이러한 루머는 더욱 충격적으로 다가왔다. 그러나 진실은 언제나 예상치 못한 곳에 있었다. 이는 사실 김용빈이 최근 발표한 새 앨범의 파격적인 홍보 전략이자 그의 음악적 메시지를 관통하는 깊은 서사의 시작이었다. 2025년 6월 현재 김용빈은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며 활발히 활동하고 있다. 하지만 이러한 성공 뒤에는 치열한 고민과 아픔의 시간이 존재했다. 데뷔 초부터 겪었던 무명 생활의 어려움, 오디션 프로그램에서의 좌절과 재기, 그리고 대중의 폭발적인 관심 속에서 겪었던 부담감 등은 그에게 끊임없이 질문을 던졌다. 과연 진정한 행복은 무엇이며 진정한 삶이란 어떤 모습일까? 이러한 고뇌는 그를 음악적으로 그리고 인간적으로 더욱 성숙하게 만들었다. 그리고 그는 그 고뇌의 결과물을 새로운 방식으로 대중에게 전달하고자 했다. 바로 자극적인 헤드라인을 통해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그 안에 숨겨진 진정한 메시지를 찾아가게 만드는 것이다. 표면적으로는 자살 유도와 병역 비리라는 부정적인 단어들을 사용했지만 이는 대중의 호기심을 자극하여 그의 메시지에 귀 기울이게 하려는 고도의 전략이었다. 자살 유도 글의 진실 희망을 위한 절규. 문제가 된 자살 유도 글은 실제로는 김용빈의 새 앨범 선공개곡의 가사 일부였다. 이 곡은 삶의 가장 밑바닥에서 절망하는 이들에게 정말로 죽고 싶다면 내 노래를 듣고 죽어라. 하지만 내 노래를 끝까지 듣는다면 당신은 살고 싶어질 것이다 라는 역설적인 희망의 메시지를 담고 있었다. 즉, 자살 유도가 아니라 삶의 유도였던 셈이다. 그가 의도적으로 자극적인 문구를 사용한 이유는 명확했다. 현대 사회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각자의 아픔과 절망 속에서 고통받고 있으며 그들의 귀에 닿기 위해서는 상투적인 위로가 아닌 강렬하고 직접적인 메시지가 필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김용빈은 오랫동안 자신의 음악을 통해 사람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전하고 싶다는 소망을 품어왔다.
그의 곡들은 언제나 따뜻한 위로와 삶에 대한 긍정적인 메시지를 담고 있었지만 때로는 그 메시지가 충분히 전달되지 못한다는 아쉬움을 느꼈다고 한다. 이번 선공개곡은 그러한 그의 고민이 집약된 결과물이었다. 곡의 초반부는 절망의 나락으로 떨어지는 듯한 어둡고 슬픈 가사와 멜로디로 시작된다. 하지만 중반부를 넘어서면서 점차 희망적인 분위기로 전환되며 강렬한 후렴구에서는 그래도 살아라, 내일을 기다려라는 외침으로 듣는 이에게 깊은 울림을 준다. 김용빈은 이 곡을 통해 단순히 위로를 건네는 것을 넘어 삶의 고통을 함께 느끼고 그 안에서 한 줄기 빛을 찾아주려는 아티스트로서의 깊은 책임감을 드러냈다. 실제로 이 곡을 미리 접한 음악평론가들은 김용빈의 진솔한 내면이 고스란히 담긴 감히 명작이라 부를 만한 곡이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병역 비리 의혹의 전말 숨겨진 사연과 책임감. 두 번째 루머인 병역 비리 의혹 또한 충격적인 진실을 담고 있었다. 이는 그의 새 앨범 타이틀곡의 뮤직비디오에 등장하는 스토리라인의 일부였다. 뮤직비디오 속 김용빈은 과거의 한 시점을 회상하며 군 입대를 앞두고 불미스러운 사건에 휘말려 도피 생활을 하는 캐릭터를 연기한다. 그는 이 과정에서 사회의 부조리와 개인의 나약함을 마주하며 고뇌하지만 결국 정의를 위해 스스로 나서 책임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준다. 이 스토리는 김용빈 자신의 실제 병역 문제와는 전혀 무관하다. 오히려 이 뮤직비디오는 우리 사회의 만연한 편법과 비리에 대한 경종을 울리고 진정한 책임감과 용기에 대한 메시지를 던지기 위해 기획되었다. 김용빈은 과거 오디션 프로그램 출연 당시부터 꾸준히 정의롭고 바른 사회에 대한 자신의 소신을 밝혀왔다. 그는 이번 앨범을 통해 단순한 사랑 노래나 위로곡을 넘어 사회적 메시지를 담은 음악을 만들고 싶다는 강한 의지를 피력했다. 뮤직비디오 속 캐릭터는 절망 속에서 방황하지만 결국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용기를 내어 정의를 선택하는 모습을 보여준다. 이는 우리 모두가 살아가면서 겪을 수 있는 유혹과 잘못된 선택의 순간에 대해 깊이 성찰하게 만든다. 김용빈은 이 스토리를 통해 완벽하지 않은 인간이라도 언제든 올바른 길을 선택할 수 있으며 그 용기가 곧 진정한 삶의 가치임을 강조하고 싶었다고 밝혔다. 뮤직비디오는 뛰어난 연출력과 탄탄한 스토리라인으로 이미 공개 전부터 영화 같은 몰입감을 선사하며 명작 탄생을 예고하고 있다. 특히 김용빈의 흡입력 있는 연기는 그의 음악적 역량뿐만 아니라 연기자로서의 가능성까지 엿보게 한다. 과거부터 현재까지 김용빈의 음악 여정과 진솔함. 이러한 파격적인 홍보 방식은 사실 김용빈의 음악적 여정과 무관하지 않다. 2011년 데뷔 이후 김용빈은 꾸준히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찾아왔다.
그의 초기 활동은 주로 지역 행사와 소규모 무대에서 시작되었지만 그의 목소리에는 일찍이 깊은 울림이 있었다. 수많은 좌절 속에서도 그는 노래에 대한 열정을 놓지 않았고 이는 2020년 내일은 미스터 트롯 출연으로 빛을 발하게 된다. 미스터 트롯에서 비록 최종 진에는 들지 못했지만 그의 뛰어난 가창력과 섬세한 감정 표현은 전국적인 팬덤을 형성하는 계기가 되었다. 이어 2020년 트롯 전국체전에서는 준우승을 차지하며 대세 가수로 확실히 자리매김했다. 그는 단순히 트로트 스타에 머무르지 않았다. 매 앨범마다 정통 트로트의 구수함과 현대적인 감각을 결합하며 자신만의 영역을 구축해왔다. 그의 대표곡인 인생은 드라마나 내 하나의 사람은 이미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공감을 주었다. 그는 항상 대중과 소통하고 그들의 삶의 위로가 되는 음악을 만들고자 노력해왔다. 이러한 진솔함이 그를 오늘날의 김용빈으로 만들었다. 이번 논란성 홍보 전략 또한 대중에게 강렬한 메시지를 전달하고자 하는 그의 깊은 고민과 진정성에서 비롯된 것이다. 그는 단순히 인기를 얻기 위함이 아니라 자신의 음악을 통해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자 하는 아티스트로서의 사명감을 가지고 있다. 팬덤 용빈 바라기의 지지와 그의 책임감. 김용빈의 팬덤 용빈 바라기는 이번 논란 속에서도 흔들림 없는 지지를 보냈다. 처음에는 당황하고 걱정하는 목소리가 많았지만 소속사의 해명과 김용빈 본인의 진심이 담긴 메시지가 공개되자 팬들은 오히려 그를 더욱 단단하게 믿고 응원하기 시작했다. 용빈 바라기는 김용빈의 선한 영향력을 본받아 꾸준히 사회 공헌 활동을 펼쳐온 것으로도 유명하다. 그의 팬덤은 단순한 팬심을 넘어 사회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는 건강한 팬덤 문화의 모범이 되고 있다. 김용빈 또한 팬들의 이러한 지지에 대해 깊은 감사함을 표했다. 그는 제가 던진 메시지가 혹 오해를 불러일으킬까봐 밤잠을 설쳤다. 하지만 저의 진심을 알아봐 주시고 응원해주시는 팬분들 덕분에 큰 용기를 얻었다고 전하며 앞으로도 더욱 좋은 음악과 진솔한 모습으로 팬들의 사랑에 보답하겠다고 약속했다. 이러한 상호 신뢰와 존중은 김용빈이 단순한 가수를 넘어 대중에게 긍정적인 영향력을 미치는 선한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는 중요한 원동력이 되고 있다. 논란을 넘어선 새로운 시도 예술가의 도전. 이번 홍보 전략은 분명 대담하고 논란의 여지가 있었다. 하지만 이는 김용빈이 단순히 트로트 가수라는 틀에 갇히지 않고 예술가로서 끊임없이 도전하고 진화하려는 의지를 보여주는 것이기도 하다. 현대 사회는 정보의 홍수 속에서 자극적인 정보만이 살아남는 경향이 있다.
이러한 현실 속에서 김용빈은 역설적으로 가장 자극적인 요소를 활용하여 그 안에 가장 깊고 진실한 메시지를 담아내려 했다. 물론 일부에서는 지나치게 자극적인 마케팅 아니냐는 비판의 목소리도 나왔다. 하지만 대다수의 대중과 평론가들은 그의 의도를 이해하며 용기 있는 시도, 예술가적 통찰력이 돋보이는 행보라며 긍정적인 평가를 내리고 있다. 이번 시도는 단순히 앨범 홍보를 넘어 음악 콘텐츠 마케팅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다는 평가까지 받고 있다. 김용빈은 이번 앨범을 통해 자신이 어떤 음악을 하고 싶고 어떤 메시지를 전하고 싶은지 분명히 보여주었다. 그의 음악은 이제 단순히 듣는 것을 넘어 생각하고 논의하며 궁극적으로는 삶에 대한 깊은 성찰을 이끌어내는 매개체가 되고 있다. 미래를 향한 김용빈의 발걸음, 희망과 공감의 노래. 2025년 현재 김용빈은 이러한 논란과 오해를 넘어선 더욱 단단하고 성숙한 모습으로 대중 앞에 서고 있다. 그는 앞으로도 끊임없이 새로운 음악적 시도를 하며 자신의 영역을 확장해 나갈 것이다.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발라드, 팝 등 다양한 장르를 넘나들며 폭넓은 스펙트럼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된다. 그의 다음 행보는 이미 예고되어 있다. 선공개곡과 타이틀곡을 통해 던진 사회적 메시지를 이어받아 소외된 이웃을 위한 자선 콘서트, 청소년들을 위한 멘토링 프로그램 등 다양한 사회 공헌 활동을 기획하고 있다. 이는 그의 음악이 단순한 즐거움을 넘어 세상을 변화시키는 힘이 될 수 있음을 보여주려는 그의 진정한 포부다. 김용빈의 음악은 이제 단순한 트로트가 아니다. 그것은 삶의 희로애락을 담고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이야기하며 때로는 사회를 향해 날카로운 질문을 던지는 진정한 예술이 되었다. 그는 대중과 함께 울고 웃으며 그들의 삶에 깊이 공감하는 음악을 계속해서 선보일 것이다. 그의 노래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용기를 주며 대한민국 음악사에 오래도록 기억될 것이다. 오해를 넘어선 진실, 진정한 아티스트 김용빈. 처음 우리를 혼란에 빠뜨렸던 자살 유도 글과 병역 비리 의혹은 결국 한 아티스트의 깊은 고뇌와 사회적 메시지를 담아내기 위한 파격적인 시도임이 밝혀졌다. 김용빈은 단순히 화제를 모으기 위함이 아니라 그의 음악이 대중의 마음에 더욱 깊이 닿기를 바라는 진심에서 이러한 도전을 감행했다. 그의 음악은 더 이상 가볍게 소비되는 트로트가 아니다. 그것은 삶의 아픔을 보듬고 용기를 북돋우며 사회의 어두운 면을 직시하게 만드는 힘을 지니게 되었다.
김용빈은 그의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진솔한 인간미와 사회적 책임감까지 겸비한 진정한 아티스트로 성장하고 있다. 과거의 무명 시절부터 현재의 대세 가수가 되기까지 김용빈의 여정은 결코 순탄치 않았다. 하지만 그는 좌절 속에서도 끊임없이 노래했고 자신의 목소리를 통해 대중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자 노력했다. 이번 논란은 그에게 또 다른 성장의 발판이 되었으며 그의 음악적 세계를 한층 더 넓히는 계기가 되었다. 김용빈의 노래가 우리 사회에 던지는 메시지는 명확하다. 삶은 고통스럽지만 그 안에서도 희망은 존재하며 우리는 용기를 내어 바른 길을 선택할 수 있다는 것이다. 그의 음악은 앞으로도 우리 모두에게 깊은 울림과 따뜻한 위로를 선사할 것이다. 트로트 황태자 김용빈의 거침없는 행보와 그가 그려나갈 음악의 미래가 더욱 기대되는